라이브로 보여주는 모나클레 연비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초반 패는 최대한 안 꼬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페이몬 같은 거 있죠? 지금 만능원소 두 개로 바꿔주는 뭐 이런 애들이 정말 소중합니다. 그래서 물론 내가 정말 주사의 신이다 그러면 필요가 없지만은 우리는 항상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저런 게 또 필요한 거고요.
이건 운명이야.
자, 초반에는 물 주사위 3개랑 불 주사위 3개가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살짝 내 기준에서 살짝 이제 만족스러운 주사위는 아닌데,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일단은 수중 하나 써놓고, 그래도 이제 운영은 할 수 있겠다. 자, 일단 상대가 좀 템포를 좀 올리는 느낌이에요. 보통은 이제 이게 방랑자, 얘가 메인 딜러인데 얘가 이렇게 빨리 나와서 막 때리고 그러진 않거든요.
속세를 내려볼지니.
짜잔! 클레 등장.
자, 클레를 바꿔주고, 자, 페이몬 써주고, 원래 이제 교체를 하면 이제 턴이 넘어가야 되는데, 모나는 이제 교체할 때 이제 빠른 행동으로 간주하는 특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대 턴이 안 넘어가요. 자, 그걸 이용해가지고 상대한테 일단 극딜을 꽂아 놓는 거예요.
통통 튕겨라.
자, 이렇게 극딜 한번 꽂아주고, 자, 여기서 상대가 이걸 바꿨다, 모나를 바꿨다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방랑자 계속해서 맞아주면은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 자, 원래 여기서 이제 주사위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턴 종료 누르는 게 맞지만은, 자, 클레는 좀 다르게 이게 폭렬 불꽃이 이걸 쓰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 주사위 두 개로도 상대를 때릴 수 있게 돼요. 그럼 한번 때릴 수 있죠, 이렇게. 자, 때려주고요. 자, 이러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상대가 턴 종료 눌렀죠. 제가 주사위가 지금 없어 보이지만은 이 패에 있는 이 카드 있죠? 이거는 이제 제가 게임을 시작했을 때 항상 패에 들고 있는 이제 비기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쓰잖아요. 그러면은 주사위 또 두 개를 받고, 주사위 두 개 있으니까 또 공격할 수 있고. 근데 이게 가능한 거는 제가 이제 특성 카드인 이제 펑펑 선물을 꼈기 때문에 이 폭렬불꽃 사용 가능 횟수가 플러스 1이 돼가지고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때려주고요. 자, 이러면 턴 종료 시 이제 허영이 터지면서 모나한테 데미지를 주겠죠? 자, 그리고 남아있는 이 클로버 인장, 자, 이거를 껴주면서, 자, 이거는 어떤 카드냐, 턴 종료했을 때 얘로 다시 자동 교체를 해줍니다. 그래가지고 클레가 숨고 모나가 나오게 되죠. 그럼 다음 턴에 또 이제 물 뿌리면서 가는 플레이가 아주 쉽게 가능하게 되겠죠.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다는 겁니다. 자, 또다시 물과 불의 콤비네이션 보여줘야 되고요. 그렇죠? 이거 약간 어그로 덱이에요. 원래 카드게임 배울 때 이렇게 어그로 덱부터 배우는 게 되게 정석이거든요. 지금 게임의 주도권이 완전 저한테 넘어온 모습이죠. 자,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이게 빠른 행동이라는 게, 교체 시 빠른 행동이라는 게 이게 좋을 때도 있지만은 이게 손해를 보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원래 이제 교체하면서 심리전 좀 해줘야 되는데 심리전 못하고 상대가 이제 저한테 끌려다니는 경우가 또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는 바로 클레를 바꾸면은 이제 불을 중복으로 들어가니까 그럼 좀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평탄대를 쳐줘가지고 일단 이거 터트려요. 자, 터트려주고, 자, 이러면 상대 평타인데 더 때려야 되거든요. 오케이. 자, 카드 소모해주면서 평타 때려주고. 자, 이러면 저는 이제 교체, 빠른 교체 눌러주고, 자, 쾅쾅 불꽃 일단 써주고요.
클레가 도와줄게. 쾅쾅 불꽃.
자, 이게 깔리게 되면은 상대는 이제 행동할 때마다, 네, 이게 터집니다. 쉽게 말해서 지르가 깔린 거예요. 상대가 행동을 하는 순간 얘네가 터지면서 이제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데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얘네 둘은 지금 상대 입장에서 활용하기 굉장히 좀 난감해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아직 상대도 믿는 구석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유라라는 캐릭터는 이제 얼음인데, 이게 얼음과 물이 만나면 이제 빙결돼가지고 제가 아무것도 못한 상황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서 이제 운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서 운영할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상대 모나를 일단 잡아줄게요.
수중 환원. 별 하늘이 어두워.
자, 이러면 상대 플레이가 좀 궁금한데, 자, 여기서 이제 상대도 공기 쓰면서 이제 모나를 잡으려고 하겠죠. 뭐 안 잡으면 제가 잡으면 되는 거고요. 두 번 공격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자, 7댐으로 딱 잡히고, 자, 여기서 이제 클레가 나가도 되긴 하는데, 자, 어차피 클레 나가봤자 지금
별 하늘이 어두워. 얼마든지 덤벼.
이게 활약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연비로 나가겠습니다.
떨어지는구나.
방랑자도 좋아요. 얘도 되게 쉽고 센 덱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기서 상대가 얼음 파괴를 사용해서 데미지 누적하고, 자, 이제 더 이상 상대 주사위가 없죠.
용서를 빌어라.
자, 클레를 바꿔주고요.
클레가 도와줄게.
자, 여기서 데미지를 좀 최대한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생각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 다음 턴에 이게 터지면서, 이게 터지면 이제 3데미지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이게 물과 불이 만나면은 이제 피해가 이제 플러스 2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3데미지 들어가는 거니까 피가 딱 5가 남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거 치면은 피가 4 남는 거고, 요거까지 쓰면 이제 피가 3 남는 건데, 그러면은 오케이, 계산 완료. 자, 이게 이제 평타 데미지 하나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데미지 넣어 놓고요. 자, 이러면 이제 어떤 현상을 만들 수 있냐? 상대는 제 카드를 무조건 잡아내야 됩니다. 네, 무조건 잡아내야 되는데, 잡아내게 되면은 옆에 있는 연비라는 친구한테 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클레 안 잡으면은 이제 그냥 클레한테 맞아 죽는 거고, 상대 입장에서는 이제 뻔히 보이는 미래밖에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얼어붙은 서리.
자, 클레를 잡는데 이렇게 자, 연비가 나와주고요.
또 사고 쳤어.
자, 연비는 또 이제 3데미지 이렇게 줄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마무리.
아직 버틸 수
오케이, GG. 그래서 최대한 데미지 몰아놓고 때리면 됩니다.
나쁘지 않아. 지금 극딜 넣을 수 있는 조건을 다 만들어 놔가지고 주사위가 좀 잘 떠줘야 될 것 같아.
뭇별은 모두 내 손바닥 안에 있지.
이거 주사위가 안 뜨면은 내 패 있는 카드를 다 가르면서 가야 돼가지고. 아니 미친. 또 두 장 갈면서 시작해야 돼. 일단은 수중 하나.
운명의 화염.
초반에 막 수중 하나는 안 쓰면서 가는 빌드도 분명히 있긴 한데, 근데 그러려면 이제 뭐 보니 같은 걸로 한번 이제 주사위 받아줄 애가 있어야 됩니다.
검의 그림자.
클레가 도와줄게.
아, 이거 두 개 다 갈기 너무 싫은데. 아, 잠깐만, 이거 너무 고민 많이 된다. 홍도폭탄을 포기하겠다.
통통 덤벼라.
일단 최대한 극딜 꺼져줄게요. 지금 압박하는 거예요. 지금 차 빼, 이 녀석 하면서. <laughs> 지금 차 빼라고 지금 압박하는 거예요. 어? 차를 안 빼? 잠깐만. 이거 상대가 차를 안 뺐어요. 아, 이러면은 죽어야 돼요. 차를 안 빼면은 4데미지 넣어주고요.
영원한 것은 없다.
<laughs> 지금 상대 지금 하나가 날아갔죠. 자, 이래서 클레 덱 앞에서 차를 안 빼고 버티잖아요? 그럼 진짜 죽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라이덴인데, 자, 우리 라이덴 씨도 좀 있으면 차를 빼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포영 간파.
위험해 보이거든요. 자, 또 극딜 한번 넣어줄게요. 자, 펑펑 한번 써주고.
덤벼라.
<laughs> 자, 상대 압박에 지금 못 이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뺀 거거든요. 근데 아직 제 공격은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쾅쾅 불꽃 써주고, 그리고 제가 또 통통폭탄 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펑펑에 또 코스트가 줄어들어 있죠.
화염
그래서 이걸로 또 데미지 넣으면은 상대 또 위협 들어가고요. 그럼 상대 또 골치가 아파지겠죠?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자, 너른의 아이림 다 들어가는데, 자, 계속 극딜 넣어줄게요, 그냥. <laughs> 자, 계속 때려줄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자, 클로버 인장 달아주면서 이제 빼는 거죠, 저도. 얄밉게 이제 도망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제가 성공이죠. 자, 모나가 지금 있는 상황이니까, 자, 물, 불 주사위를 같이 가져가면 좋은데, 자, 이렇게 또 유효 주사위가 4개 나왔어요. 쉽게 쉽게 가지를 못하네. 자, 요거는 일단은 뭐 요거 하나 갈아주면서, 자, 물 묻혀주고요.
운명의 화염.
자, 상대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라이덴의 궁극기나 나히다의 궁극기를 써야 돼요. 그래야지 이 판은 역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역전하기 힘들죠. 왜냐? 지금 애들이 지금 다 피통이 너덜너덜 해가지고 오래 남아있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상대 입장에서 지금 굉장히 골치 아픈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또 바닥에 또 쾅쾅 불꽃 깔려있기 때문에 뭔가 할 때마다 계속 데미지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서 만약에 라이덴이 평타 치잖아요? 그럼 이거 맞고 죽습니다. 자, 터지면서 라이덴 사망하고요.
무명 무상.
자, 그러면 나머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모나가 이거 평타만 쳐도 그냥 죽는 거죠. 자, 평타 쳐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이해할 수 없어.
오케이, GG. 자, 이런 식으로 상대 핵심 유닛한테 딜을 세게 박아버려가지고 상대 차를 그냥 빼게 만들어야 돼요. <laughs> 거의 미러전인데 미러전 아니고, 나쁘지 않다.
이건 운명이야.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꿀팁. 자, 꿀팁인데 주사위를 쉽게 그냥 계산하는 방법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행동 두 번에 그 다음에 이제 남는 주사위 두 개입니다. 교체를 한 번 하면 이제 웬만하면 이제 주사위가 딱 한 개밖에 안 남겠죠. 이 덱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패에 이제 크리를 꽂아놓을 수 있는 강한 공격이랑 드로우를 볼 수 있는 보물찾는 설령 두 개가 들어왔잖아요. 이 두 개를 동시에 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무조건 둘 중 하나 취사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뭘 선택해야 되냐? 자, 이 카드는 그래도 후반에 쓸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초반에 못 쓰면 안 돼. 왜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깔린 다음에 세 번 행동해야지 이제 3드로우를 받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첫 턴에 깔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깔아주고 가는 거예요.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그래서 얘를 이제 뒤로 미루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클레를 바꿔주고,
짜잔! 클레 등장.
여기서 이제 이 페이몬 사용하면은 만능 주사위 두 개 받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상대한테 정보를 하나 주는 거라서 이걸 그냥 갈아버려서 불로 바꾸고 퐁퐁 선물 사용하는 식으로 가서 상대가 내 패를 정확히 알지 못하게 만드는 것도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심리전, 예, 심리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운명의 화염.
자, 여기서는 이제 극딜을 꽂아 넣을 수도 있긴 한데, 오케이, 극딜 빌드 가자. 자, 다 써져가지고, 자, 데미지 최대한 우겨 넣고요. 왜냐면 결국에 이제 클레 쾅쾅 불꽃을 깔아야지 얘가 이제 딜 효율이 나와요. 저걸 깔지 못하면은 절대 그 후반까지 아빠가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딜링이 안 나옵니다.
헤이?
너른이라 쓰면서 딜 너무 세게 들어갔는데 잠깐만. 이거 강한 공격을 쓸 수 있나? 지금 계산 좀 해볼게요. 주사위까지 다 쓰면 될 것 같은데. 자, 강한 공격 써주고. 자, 참고로 이 강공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주사위가 짝수가 되지 발동하는 거거든요. 클레 이 펑펑도 주사위가 짝수해야지 이게 효과가 발동이 돼요. 그때 주사위 7개잖아요. 지금은 이제 그 클레 효과가 발동이 안 된 상태고, 자, 이거 사용해주게 되면은, 자, 코스트는 줄어들었죠. 그리고 데미지도 늘어나 있는 상태고. 자, 이 상황에서 이제 데미지를 넣어주겠습니다. 모나로 바꿨다. 자, 이거는 노름꾼의 귀걸이 껴주면서, 자, 킬각에 나왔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노름꾼의 귀걸이 장착해주면서 데미지 딜링 이어나가야 돼요. 자, 이러면 또 주사위 리필 받으면서 또 이제 극딜 꽂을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오는 거거든요. 물론 상대도 일부러 내준 거일 수도 있어. 일부러 그냥 아예 모나 쓸 때 다 썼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놓은 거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극딜을 넣을 수 있는 찬스는 놓치면 안 돼요. 자, 좀 써주고. 자, 여기서 클레가 계속 남아있으면은 이제 다음 턴 클레 주는 게 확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바꿔주는 거예요.
뭇별은 모두 내 손바닥 안에 있지.
어차피 남는 주사위 하나 이게 뭐 쓸데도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모나가 최대한 딜을 맞아주게. 그래서 모나는 약간 이 게임에서 좀 뭐랄까 탱킹 해준과 동시에 약간 물뿌리개 정도로 좀 인식을 하는 게 좋아요. 와, 6데미지 들어갔어 이게?
끝났어. 클레가 도와줄게.
자, 이러면은 좀 많이 아프긴 한데, 근데 저도 일단 괜찮아요. 왜냐면 상대 클레 또 잡아낼 수 있으니까 일단 잡아주고요.
도망쳐야지.
자, 노름꾼의 귀걸이로 자, 주사위 2개 리필 받아주고요.
실패했다.
이러면 제가 상대보다 압도적으로 지금 행동 많이 한 상황이어가지고 이거 무난히 끝낼 수 있는 상황 맞죠? 자, 천중력 눌렀으니까 뭔가를 못합니다. 자, 이러면은 뭐 이제 여기다 또 강한 공격 써줘가지고, 자, 음식까지 먹어주면서 최대한 극딜 일으켜서 마무리. 오케이, GG!